할렐루야. 삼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은 어, 민수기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입니다. 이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진치라. 동방 해 돋는 쪽에 진칠 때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칠만 사천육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사천사백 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칠천사백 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팔만 육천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일 대로 행진할지니라. 남쪽에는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사만 육천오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구천삼백 명이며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오만 천사백오십 명이라. 그들은 제이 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요 에브라임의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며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이백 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삼만 오천사백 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만 팔천백 명이라. 그들은 제삼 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진영의 지휘관은 암미삿대 아들 아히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육만 이천칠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지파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clears throat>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조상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제 이스라엘이 그 광야를 행진할 때 어, 어제 본문에서 보면 먼저 그 인원을 좀 세라고 했죠. 싸움에 나갈 만한 그 이십 대 이상의 남자들을 세라. 아, 센 이유는 뭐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어, 이 군대로서의 진영을 갖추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야지 자기 누가 자기 백성이고 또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를 정확하게 알겠죠. 그런 다음에 아, 이제 깃발을 들면 그 깃발 아래로 그 열두 지파가 각기 자기의 깃발을 보고 자기 지파의 우두머리인 장로의 인솔 아래 자기 어, 지파로 줄을 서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열두 지파가 제일 가운데는 이제 회막이 있고요. 회막은 만남의 장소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신다. 하나님께서 거기 임재해 계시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만나신다라는 뜻이고, 이 회막이 있으면 이제 동서남북으로 네 개 지, 세 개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열두 지파로 회막을 중심으로 진을 짜서 행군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제일 안쪽에서 그 성막을 피고 접고 그 기물들을 나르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면 진영이라고 하는데, 진영이라는 뜻은 뭐냐면 군대가 진을 친다라는 그 진의 배치예요. 군대가 진을 치고 그리고 싸움에 나갈 때 그 진영으로 나가는 것이죠. 그래야지 이제 조직된 군대가 되고 또 이렇게 어 뭐랄까 어 자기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 걸 알죠. 이제 군대 가면 이제 훈련 받을 때 다 막 다 비슷한 옷 입혀놓, 똑같은 옷 입혀놓으니까 누가 어딘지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가면 이제 제일 먼저 부여받는 게, 어, 너는 일중대, 뭐 삼소대, 어, 뭐 오십 번이다 이렇게 번호를 부여받아요. 그래갖고 제일 앞에 깃발 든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쫙 보면서 어, 뭐 밥 먹으러 왔다든지 아니면은 뭐 취침했다든지 해서 어, 뭐 비상이라든가 호락이 쫙 불면 그 깃발을 보고 모이는 거예요. 그 뭐 수백 명의 군인들이 어, 뭐 일과 후라든가 아니면은 뭐 아침에 일과가 시작될 때라든지 밥 먹고라든지 딱 집합 이루면 어, 저희 때는 삼 분, 삼 분 만에 모이는 거예요. 삼 분 만에 그 한 오백오십 명이 운동장에 쫙 서는 거예요. 그 참 지금 생각해도 신기한 게, 어, 그 저희, 저는 내무반이 삼 층이었는데 삼 층에서 신발, 옷 입고 신발끈 동여 매고 삼 층에 내려와서 운동장에 자기 자리에 딱 서는 데까지 삼 분 걸렸어요. 삼 분. 아, 그 참, 그걸 보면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신기하다. 자, 요즘 뭐 어디 가족들 어디 간다고 기다리면 애들 그 집에서 나오는데 삼 분이 뭐예요? 십삼 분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게 참 그 수많은 군인들이 집합하면 그냥 삼 분 만에 그 밤에도 그냥 쫙 서는 걸 보면 얼마나 훈련이 중요한가를 알 수 있죠. 그 자기 위치만 찾으면 돼요. 자기 위치만 찾으면 되는데, 예. 그래서 그 몇 소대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중대, 오 소대 오 번이었어요. 예. 키 순서로 하기 때문에 앞에 일, 이, 사 번이 제일 크고 오, 육, 칠, 팔 번이 두 번째. 제가 두 번째 오 번에 딱 서. 그래서 자기 깃발 딱 보고 막 뛰어가서 자기 자리에 딱 서면 돼요. 그럼 앞에 차차차차차차 줄을 맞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의 군대가 그거예요. 어, 이 사람들이 광야길을 행하다가 뭐 흩어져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또 적군이 침입해 와서 진영이 흐트러질 수도 있고, 그런데 자기 자리를 찾는 거죠. 그래야지 질서가 유지되고 전체 공동체의 안전이 확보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심이 이 회막을 중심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어, 회막이 만남의 장소라 했잖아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만나는 장소, 거기에 언약궤가 있고, 그래서 이 회막을 중심으로 보면 동쪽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동쪽에 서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강대상이 회막이라고 친다면 이제 제 입장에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반대겠지만 동쪽에 유다, 뭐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있고요. 이쪽 서쪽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있고요. 또 이렇게 남쪽에는 루벤, 시몬, 갓 지파가 있고, 북쪽에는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이렇게 열두 지파가 있어서 회막 위에는 항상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떠 있거든요. 낮에는 구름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회막 위에 솟아, 솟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지파의 위치는, 우리는 동쪽인데 동쪽에서 세 개 지파가 있는데 일대가 유다 지파거든요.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출발하니까 그래서 내 위치를 딱 잡는 거예요. 회막을 보고 아, 우리 지파가 어느 쪽인가, 동쪽인가 서쪽인가, 그리고 우리가 일 대인가 이 대인가 삼 대인가, 우리가 출발하는 위치는 어디인가. 이걸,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놓고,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그 주변에서 진을 치고 사는 것이 가장 질서 있는 모습이고 가장 안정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의 삶의 중심과 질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면 다 뭔가 중심을 놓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은.
어, 뭐 어떤 분은 일을 중심에 놓을 수도 있죠. 어, 일하는 게 중심이라서 어, 뭐 자기 전에 일할 준비해 놓고 아침에 눈 뜨면 또 일을 시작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청소하고 또 자는 뭐 잘 준비하고 그, 그 전 다음 날 준비하고 뭐 이럴 것이고, 뭐 자영업이면 또 직장인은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해서 그게 중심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출근을 안 하게 될 때가 올 거란 말이에요. 뭐 나이가 들어서 직장에서 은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또 갑자기 사업을 그만둘 수도 있고, 그럼 그 일이 그만두면 그 삶의 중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나쁜 것이 아닌데 그것이 자기를 지지해왔던 것인데 그 일이 없어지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언제까지 일할 수는 없잖아요. 나이도 있고 건강도 있고 또 삶의 환경이 바뀌는데, 그럼, 그러면은 그 허전한 마음, 그 허탄한, 그, 그 허전한 마음과 몸을 어떻게, 어, 이렇게 여러분 하겠습니까? 그 어떤 분이 뭐 이야기를 들으니까 다들 요즘은 막 칠십, 팔십까지도 뭐 일들 하시더라고요. 뭐 노동이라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뭐 구청의 공공근로라도 뭐 이렇게 신청하면 막 칠십, 팔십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날 이제 그것도 안 하게 되면 마음이 허전해지죠. 늘 뭐 아침에 뭐 정기적으로 나가서 하던 일이 있었는데 그 이제 뭐 이제 좀 쉬시라 뭐 이렇게 그랬다든지, 아니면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좀 쉬시라, 아니면 뭐 본인이 이제 건강이 안 좋아서 이제 그만두기, 그럼 되게 마음이 허전할 거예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나가던 사람이 안 나가면 오히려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몸, 몸과 마음이 이렇게 다 허전해질 수 있죠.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일이 중요하지만 일 중심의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사람이 중심이 될 수도 있어요. 남편이 중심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중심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자식이 중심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것도, 어, 참 귀한 것이지만, 네, 여러분 그 사랑하던 삶의 중심이 자식이었어요. 자식이 어느 날 결혼해서 떠나가 보세요. 만약에 엄마라면 아들 하나 바라보고 그 아들이 중심이었고 그래서 그 아들 바라보면서 살았는데 그 아들이 결혼해서 떠나버리면 그 아마도 그, 그 허전함, 그냥 떠나보낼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되고 그냥 그 아들이 자기 중심이었다, 모든 것이었다 이러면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떠나보낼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어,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 남편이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시든지, 아내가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시든지, 아니면 뭐 그런 특별한 일이 있어서 갈라서든지, 아니면 아이들을 출가시킨다든지, 뭐 이러면 사람 믿고 살면 이제 삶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 사람 때문에 일했는데, 그 사람 때문에 사랑했는데, 그 사람 때문에 살았는데, 이제 그 사람 때문에 이제 살 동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 때문에 삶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건강한 삶과 질서 있는 삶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을 두셨고 하나님의 그 생기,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모든 게 이제 균형을 맞추고 모든 게 조화롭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돼요? 일도 더 열심히 할 수 있고요. 사람도 더 사랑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의 일은 뭐예요? 일과 살, 휴식의 균형, 일과 예배의 균형. 하나님 방식의 사랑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고, 여기서 하나님이 빠지면 균형이 흐트러지는 거예요. 일만 남게 되고 사람만 남게 되고. 근데 하나님이 그 중심에 들어가시면 하나님이 중심을 잡아주시고 하나님이 질서를 잡아주시고 그 일과 그 사랑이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조화롭게 된다라는 거죠. 뭐 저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모임이 있어서 뭐 친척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모이면 어 열 시쯤 되면, 옛날에는 제가 말을 했지만 요즘은 제가 말 안 해도 내일 새벽기도 있지? 먼저 가, 먼저 가, 박 목사 먼저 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어 뭐 새벽기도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뭐 아마 안 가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자기들은 더 회식하고 더 모여서 이야기하고 더 뭐 차 마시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에, 너는 목사니까 박 목사는 새벽기도 있잖아. 자기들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친척들 모임이나 어디 모임에서 열 시쯤 돼서 주섬주섬 하면, 아, 박 목사는 새벽기도 하니까 빨리 가, 빨리 가. 사실 저 열 시에 안 자거든요. 거의 열두 시에 자는데도 사람들은 그냥, 왜냐하면 목사는 새벽 기도를 중심으로 시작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도. 그러니까 이제 저 더 있고 싶어도 더 못 있는 거예요. 그럼 빨리 가라고 하니까, 아, 나 좀 더 있어도 되는데, 아니야, 빨리 가. 당신은 빨리 가서 새벽 기도 준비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토요일 같은 날도 마찬가지겠죠.
아유, 내일 주일인데 여기까지 뭘 와. 아유, 내일 주일인데 시간 뺏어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어, 주일 중심이 아닌 사람들은, 물론 이제 주일날 예배만이 아니라 뭐 사역이나 이런 거를 제외하고 주일 중심이 아닌 사람들은 예배 중심이 아니니까 뭐 토요일, 주일 산으로 가고 들로 가고 골프 치러 가고 스키 타러 가고 뭐 해외로 가고 저 자유롭죠. 그런데 우리는 묶인 것 같지만 사실은 질서예요. 이게 매인 것 같으나 사실은 그게 참된 자유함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중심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 또 한, 한 주간의 사이클이 질서 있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중심으로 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 이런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 뭐 가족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고, 뭐 직장에서도 일이 일어날 수 있고, 근데 슬프지만 또 힘들지만, 아, 그러나 우리의 중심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공급받고, 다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 진을 짰다. 회막을 중심으로 질서 있게 진을 짜고 그 깃발 아래 모였다라는 것은 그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삶의 중심이고 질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또 이 믿음으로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길, 믿음의 길을 승리하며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이스라엘이 광야길을 출발할 때 아, 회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정확하게 자기 위치를 정하고 어, 회막 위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들이 회막이 출발하면 그들도 출발하고 회막이 멈추면 그들도 멈추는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따라서 광야길을 걸어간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성도들의 모임이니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는 항상 질서 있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의 삶으로 우리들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